연습문제 팔의 일을 풀어봅시다. 회로를 빨리 그립니다. 이거의 예제가 팔의 일이라고 처음부터 이론 없이 풀면 되는 게 아닙니다. 참고로 이 문제를 풀려면 제가 동영상을 팔 장에 팔의 칠까지 만들어 놨는데 팔의 칠을 다 읽고 난 뒤에 이 문제를 풀어야 돼요. 동영상을 끝까지 보고 풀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 다 공부해야 됩니다. 자, 이거 공부하면 팔 장에서 이거 풀 때는 크게 두 단계로 나눈다 그랬죠. 첫 번째는 회로에서 미방을 구하는 단계. 자, 그 안에는 첫 번째, 회로에서 수식을 유도하고, 두 번째, 묘사방정식. 이게 이제 이계 미방을 만드는 겁니다. 세 번째, 그 묘사방정식을 풀기 위한 초기값을 구하는 거죠. 두 번째가 뭐냐 그러면 이 미방을 가지고 응답을 구하는 거예요. 이것도 세 단계로 나눈다 그랬죠. 근데 지금 주어진 문제에서는 이걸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얘는 어디서 나오느냐 하면 일 번에서 나온다 그랬어. 얘도 일 번에서 나오고 얘도 일 번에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묘사방정식 구할 필요 없어. 오로지 이거에서부터 초기값만 구하면 끝이야. 자, 다시 한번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봅시다. 전체 시간이 있어요. t equal 제로에서 어떤 회로의 변화가 일어났어. 자, 그러면 지금 직류 전원이니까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제로 마이너스 순간까지 오면 요 순간은 직류 정상 상태입니다. 또 회로의 변화가 일어났죠. 변화가 일어나가 다음 단계, 제로 플러스 단계는 연속성의 원리에 의해서 보장되는 거는 보장된다는 거예요. 이게 회로가 바뀌더라도. 또 여기에서 시간이 충분히 흘러. 그럼 여기에 무슨 뭐가 되느냐 하면 또 얘가 직류 정상 상태. 지금 세 달라고 세 개로 나눴죠. 한번 풀어봅시다. 첫 번째, t가 요 순간 제로 마이너스 순간. 지금 요거는 직류 정상 상태라 그랬어요. 회로가 변하기 전입니다. 자, 여기에서 C는 오픈, 얘 오픈, 얘는 쇼트. 그리면 돼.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럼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L의 전류 아이티, C 양단의 전압 브이티, 이게 연속성의 원리를 보장하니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여기는 아이 제로 마이너스죠. 이제는 요 양단의 전압은 브이 제로 마이너스입니다. 이건 뭐 단순 직렬이니까 아이 제로 마이너스는 전체 저항이 십이니까 십이분의 사십이, 육, 칠이 사십이니까 이분의 칠 암페어 나옵니다. 자, 브이 제로 마이너스는 이거 그냥 이 옴에 걸리는 전압이니까 이 아이 제로 마이너스 해주면 칠 볼트가 나옵니다. 자, 두 번째, T가 영보다 커. 이제 회로가 변화가 일, 일어난 시점이에요, 이제. 자, 여기서 중요한 전류, 요 아이티, 요 양단의 전압 브이티, 이게 중요하다 그랬죠. 자, 이거에 이제 회로에서 수식을 만들어야 돼요. 지금 첫 번째로. 그럼 어떻게 만들 거냐 그러면 nodal 쓸 거냐 mesh 쓸 거냐. 지금은 뭐든 상관없는데 nodal을 쓸게요. 자, 기준 노드 잡고 이거는 브이티, 그냥 브이티입니다. 여기는 사십이죠. 이거는 super node가 됩니다. 이렇게. 그럼 노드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현재. 그럼 그 노드에다 케이씨엘을 적용해 봅시다. 요 세 개 가지 있으니까 제로 equal 밑으로 이로 나가는 건 이분의 브이티 더하기 C로 나가는 씨디티분의 디브이죠. 씨디티분의 디브이티 더하기 L에는 그냥 쓰라 그랬죠. 지금 I가 들어오니까 마이너스 I가 나간다고 보면 되네. 자, 이게 이제 중요한 거 얻었습니다. 또 L에는 L, L의 저, 요 이제 브이아이 관계가 브이엘을 또 수동부호 규정을 만족하도록 둬야 됩니다. 브이엘은 엘디티분의 디아이입니다. 자, 그런데 브이엘이 뭐냐 하면은 오른쪽이 플러스죠. 사십이에서 브이티를 빼면 돼요. 빼기 브이티. 자, 이제 수식이 나왔어. 이제 다 끝났어, 이제는. 위에 수식을 별표 일식이라 하고 밑에 수식을 별표 이식이라고 합시다. 이제 문제를 한번 살펴봅시다. 문제에서 뭐 구하라 하는지. 이제 문제를 봅니다.
첫 번째 A에서는 아이 제로 플러스를 구하라 그래. 아이 제로 플러스는 아이 제로 마이너스하고 같아요. 그래서 이분의 칠입니다. B, 브이 제로 플러스는 브이 제로 마이너스하고 같아. 이게 칠입니다. 자, 이거는 뭐냐 하면 L의 I, C의 V는 연속성의 원리입니다. 그냥 막 이렇게 두는 게 아니고 연속성의 원리를 만족하는 것만 이렇게 둘 수 있는 거죠. 자, B에서는 뭐 구하라 그랬냐 하면 디티분의 디아이 제로 플러스를 구하라 그랬어요. 디티분의 디아이티인데 T가 제로 플러스일 때 구하라는 거예요. 자, 별표식 딱 보면 별표 이식에 있죠. 별표 이식. 그럼 여기다 I, t equal 제로 플러스 대입해. 그냥 디티분의 di 대신에 제로 플러스 equal 사십이 빼기 브이 제로 플러스. 브이 제로 플러스는 구해놨죠. 칠. 그럼 이거 우변은 삼십오가 되죠. 따라서 디티분의 디아이 제로 플러스는 영 점 사분의 삼십오, 팔십칠 점 오. 또 구하라는 게 어, 디티분의 C는 아닙니다. 디티분의 디브이 제로 플러스. 그럼 요거 딱 보면 위에 별표 원식에 있죠. 그죠? 별표, 별표 원식에다가 t equal 제로 플러스 대입시켜주면 돼. 그러면 이분의 브이 제로 플러스 더하기 이십분의 일 디티분의 디브이 제로 플러스 빼기 아이 제로 플러스. 자, 알고 있는 값 이게 얼마냐 하면 이분의 칠이고 이 값이 칠이니까 이 전체가 이분의 칠. 상쇄되고 없죠. 따라서 디티분의 디브이 제로 플러스는 영이 됩니다. 자, 세 번째 C. I 무한대하고 V 무한대를 구하라 그래. 자, t equal 영보다 큰 회로를 다시 가져올게요. 이 회로에서 다시 시간이 무한대로 가면 C는 오픈이고 L은 쇼트예요. 그럼 회로는 굉장히 단순해집니다.
이거밖에 없죠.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될 건 뭐냐면 요 양단의 전압 V 무한대, 여기 흐르는 전류 I 무한대. 뭐 이거 뭐 가장 간단하니까 I 무한대는 이분의 사십이 하면 끝나죠. 이십일 암페어입니다. V 무한대는 그냥 사십이 볼트입니다.